야, 뭐야 이거? 다리를 놨네? 제군들, 때가 왔다. 드디어 자몽이가 200점을 달성할 때가 왔습니다. 200점은 제 베프 스케이트보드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맨날 로빈 쓰고 베트카 쓰고 뭐 이상한 거 쓸 때마다 묵묵히 저를 지켜주던 스케이트, 내가 너 데리고 금이 환영한다. 너 데리고 내가 성공해가지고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내가 이거 바퀴 금색깔로 바꿔줄게. 이 스케이트가 안정감이 떨어진다라는 평가가 많지만 또 나름 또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친구 거의 뭐 사람으로 태어났다면 귀여움으로 한인게 했을 만한 굉장히 아기자기한 이 모성애를 자극하는 카트거든요. 너도 이제 주류로 올라가보자. 언제까지 뭐 로빈, 뭐 골프 이런 애들한테 밀릴 거야. 머스탱 좋긴 하지만 귀여움은 따라올 수 없지. 마치 자몽이가 귀엽듯 보드가 귀여우니까 우리 둘이 함께 뭉치면 개귀여움. 야! 제가 200점에 가는 확률은 거의 뭐 남북한이 통일될 확률, 혹은 뭐 비트코인이 1억을 넘어 2억을 찍을 확률, 뭐 이거 보세요. 그 정도 확률이랑 유사하거든요. 저는 남북 통일에 걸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몽이 200점은 답이 없어요 지금. 가끔가다 이런 댓글이 달려요. 자몽이 200점 넘을 실력인데 일부러 안 넘어서 평생 컨텐츠 우려먹는 거 아니냐, 막 그런 우려의 목소리 던지시는 분 계시는데, 이 라이더 고수분이시라면 제 플레이를 한 두어 판만 보시면, 아, 얘는 원래 실력이 120점이고 지금 197점, 제 최고 기록도 저 뽀록으로 갔다 쟤는. 그 정도 실력이 아니다라는 걸 바로 간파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맞아요, 뽀록입니다. 이거 봐, 이거 봐. 100점도 못 갑니다. 90점에서 또 만나가지고 또 못 넘는다 이것도. 는 구라, 는 구라. 넘었어요. 넘었다. 지금 남북통일 지금 7부 능선 넘었죠. 간다. 통일하러 간다. 삼국통일 말고, 삼국지 말고. 좋았어. 이번 판 좀 느낌 있는데. 이 정도면 광고 찬스 무조건 나오고, 120점까지만 가보자. 그때부터 조금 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늦었잖아. 이번 판 느낌 나쁘지 않다. 보드에 한번 보여주자. 내 믿음 배신하지 말자. 우리 한번 200점 같이 돌파하면 나 평생 너만 쓴다니까. 얘기했잖아. 나 약속하면 지키는 사람이다. 한번 가보자. 손잡고 한번. 떵떵거려보자. 이거 돌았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오케이, 침착해, 침착해.
아, 이거는 이제 뭐 잘 넘죠? 얘가 은근히 복병인데 보드가 이 끝이 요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잘 버텨요. 기우뚱기우뚱 하면서 넘어지지 않는단 말이야. 어? 7.8 오뚜기 정신 좋다. 야, 뭐야 이거? 다리를 놨네? 아, 다리로 건너볼걸. 자, 집중해라. 아! 아, 빨랐잖아. 아, 아니 사자도 먹이를 3년 주는 조련사는 물지 않아요. 어? 그만큼 밥 주는 애 누군지 안다는 건데, 보드야 너 밥 주는 애 누군지 잊지 마라. 나다. 어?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무사히 왔고. 역시 이게 혼이 나야 정신 차린다니까요. 너 이제 집 쫓겨난다 이러니까 이제 밥값 하는 거 보세요. 진짜 쫓겨나게 생겼거든. 자, 밥값 하자 보드야. 그렇지. 아, 깔끔하게 넘었어요. 이것도 한번 보여주자. 깔끔하게 넘는 모습. 오케이. 오케이. 됐다. 역시 공포정치가 효과가 있어. 바로 지금 100점 가는 모습이죠. 이 정도 100점은 따놨고, 이번 판 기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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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보여줘. 그렇지, 보여줘. 아, 오! 뭐야 이거? 하늘이 주신 마지막 기회인가? 이 기회 소중히 여겨야 돼. 소중히 여기자. 소중히 여기자. 소중히, 소중히. 자, 침착해. 소중히 한 발짝씩 가보자. 됐고 102점. 옳지. 자, 긴장하지 말고 가서 바로 2층으로. 2층에서 인사드리. 오늘의 교훈, 200점을 가려면 나같은 초보자는 보드 쓰면 안됩니다. 스케이트보드는 굉장히 어려운 라이더기 때문에 보다 쉬운 로빈 같은 거 이용해서 저와 함께 가도록 합시다. 씁쓸하다.